Transform이에요. 근데 Fourier transform은 우리가 분석할 때 어떻게 하느냐면요. 여러분들 그 스피치 분석할 때 많이 쓰는 게 스피치 할 때 여러분 혹시 들어보시면 sonogram이라고 있어요. Sonogram. Sonogram이라는 장비가 있는데 이건 아마 여러분들 막 전화상으로 막 협박하고 있는 사람 있죠. 그걸 갖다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찾아낼 때 sonogram 분석을 해요. 자, 어떻게 분석하느냐면 sonogram은 이렇게 그려져요. 시간 축상에서 주파수에 어떤 주파수 성분이 크게 나오고 뭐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쭉 궤적을 따라가요. 이런 게 시간 축상에서 어떤 주파수가 높게 나오는가 이거 갖다 시간 축상하고 주파수 이거 갖다가 2차원 평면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는 게 바로 뭐냐면 sonogram이에요. Sonogram. Sonogram인데 사람마다 이게 조금 개성이 있어요. 달라요. 그래서 이제 이 사운드를 갖다 분석하는 사람들, 이거는 맨날 그냥 평생 직업이 그거잖아요. 그죠? 이 sonogram 보고서 어떤 사람은 이 sonogram 보고 이 소리까지 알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서 뭐, 이건 아닙니다. 예됩니다. 나는 가자라고 말했네? 요거만 보고서. 무슨 말을 했다는까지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이것만 계속 이제 평생을 연구한 사람은. 예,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제 요 주파수 모양에 따라, 주파수 모양이 어떻게 바뀌는 것에 따라서, 아, 여기는 나라는 소리가 나왔네? 여기는 은, 는이라는 소리가 나왔네? 이런 걸 분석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소리를 맞추는 거고, 또 요걸 보고서 사람마다 이거 디테일하게 다른 게 있어요. 이걸 갖다 우리가 성문이라고 해요. Voice print라고 해요. Fingerprint가 아니라 voice print. 그래서 아, 요거는 보니까 지금 뭐야, 협박을 많이 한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의 목소리를 미리 저장해 놨어. 예? 저장해 놓고 저 성문을 갖다가 출력을 해요. Sonogram을 출력하고 전에 협박했던 소리 있죠. 그 소리하고 비교를 해봐. 일치하면 뭐야? 100%는 아니지만 이놈일 가능성이 높다 하는 이제 범인을 갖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narrow down 해가는 거죠. 지금 뭐 범인이 지금 한 1,000명 정도가 지금 선상에 올랐어. 그 중에 한 두세 명을 압축할 때, 그때 이 voice print를 갖다가, 그래갖고 우리 뭐 난리 났잖아요. 옛날에 그 뭡니까? 우리 <laughs> 뭐 지금 뭐라 했나? 우리, 응?
그 뭐 내가 어디서 어느 경찰, 수수경찰서였나요? <laughs> 수수경찰서에 뭐 무슨 수사반장인데 당신의 통장이 지금 뭐 딴 사람이 지금 어떻게 뭐 해킹하고 있으니까 뭐 빨리 뭐 어디 돈을 갖다 어디 옮기라고 하고 이게 협박한 사람 있잖아요. 그 목소리도 이렇게 성문 분석을 해가지고 이제 완전히 뭐 굉장히 많은 사람에서 이제 만약에 과거 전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식으로 이제 성문 분석을 해가지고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성문 분석할 때 이 성문 분석하는 것들을 뭘 쓰냐면 FFT를 썼어요. Fourier transform. 자, Fourier transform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그러니까 wavelet transform이 나오게 된 동기가 바로 이게 지금 Fourier transform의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나온 거잖아요. 자, 그러면 Fourier transform 어떻게 했냐면, 자, 사람 목소리가 막 이렇게 이제 나올 거 아닙니까? 예? 사람 1차원 신호가 나올 거 아닙니까? 자, 주파수 분석하기 위해서는 우리 Fourier transform은 single frequency 보통 분석할 때 많이 쓰는 거잖아요. 정상파 신호, 그죠? 자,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뭡니까? 아, F1이 들어가 있네. 그 다음에 F1하고 F2가 합쳐졌으면, 아까 몇 개 파가 합쳐졌으면 이렇게 나오면 요건 F1하고 F2가 있네. 정상 신호에 대해서 분석하는 방법이에요. Fourier transform. 그러니까 시간을 갖다가 충분히 요거 한 두세 사이클이 포함하도록 해서 주파수를 분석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분석해야 되는데, 막 이게 지금 사람 목소리 같은 뭡니까? 완전히 뭡니까? 노이즈 비슷하게 막 나오잖아요. 그죠? 요 안에 어떤 주파수가 포함되는지 분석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 이거 시간을 갖다가 내가 무한정 많이 줄 수도 없잖아요. 그죠? 사람 목소리가 막 한 5초 정도 발생 시간이 있어요. 그 5초 내에 포함되어 있는 주파수를 분석하라고 하면 Fourier transform 방법 가지고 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노이즈가 엄청 많겠죠. 왜냐하면 요 전체 일단 신호를 갖다 일단 컴퓨터에 저장해 놓고 요 내에서 그냥 뭡니까? Fourier transform을 해야 되죠. 그러면 Fourier transform 뭐만 보여줍니까? 시간적인 변화 안 보여주고 그냥 본래는 어떻게 나옵니까? 어떤 주파수가 포함되어 있다 이것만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Fourier transform. 시간적인 정보 다 없어져 버렸죠. 왜냐하면 요 시간 전체를 갖다가 분석하잖아요. 이게 지금 time resolution 이거잖아요, 지금. 그죠? 전체 시간을 갖고 요걸 분석해가지고 요 안에 포함되어 있는 주파수를 갖다가 평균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죠? 요 시간 내에 어떤 주파수들이 하여튼 있는 주파수가 요게 이제 나타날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되니까 주파수만 정확하게 알 수 있지 시간 정보는 다 놓쳐버렸죠. 그죠? 지금 우리가 분석하고 싶은 건 요거잖아요. 어떤 시간에 이 주파수가 요만큼 있고 요 주파수 여기 있다는, 지금 이 시간에서 요 주파수 이렇게 분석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이게 안 되잖아요. 그죠? Fourier transform에서는. 안 되잖아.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Short time Fourier transform이라는 기법을 이제 이용합니다. 그래서 예, short time. 도저히 저걸 갖다가 이 뭐 메모리 이걸 전체를 저장해 놔놓고 이걸 전체를 갖다가 분석하게 되면 평균값이죠. 여기에 주파수 F1이 있었을 거고, 여기도 F1이 있을 거고, 여기 F1이 있을 거고, 뭐 이렇게 해갖고 그거의 평균값을 요 시간에 F1이 평균적으로 얼마큼 나타난다. 그 정보밖에 알 수 없다는 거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F1, F2가 이렇게 있었다 하면 평균적으로 이 시간 내에 F1 주파수가 평균적으로 한 이만큼 나타났고 F2는 이만큼 나타났다. 이런 걸 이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거밖에 볼 수가 없으니까 시간적으로 여기서 어떤 시간에서 F1, F2, F3가 나타난 걸 갖다 분석하기 위해서는 뭔가 다른 방법을 써야 된다. 그죠? 다른 방법을 어떻게 쓰느냐? Short time Fourier transform. Short time 바로 뭐냐면 내가 여기다 window를 취합니다. 요 시간에서 내가 분석하고 싶다. 요 시간에서 내가 분석하고 싶다 그러면 요 시간을 중심으로 해서 이만큼 값을 취하여. 전체를 다 하게 되면 이 전체 시간에 대한 평균밖에 안 나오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 나머지 시간에 해당되는 그냥 없애버려. 0을 곱한 거죠. 없애버리고 요 T1 시간 근처의 값만 이렇게 이걸 windowing이라고 window. W라는 window 함수를 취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T1이니까 T1만큼 shift 시켜야 되겠죠. 원래는 원점에서 있는 여기 이제 window 함수입니다. 네? Window 함수. 요 window 함수를 요 시간만큼 shift 시켜. 그러면 요 시간 근처의 값만 샘플링 돼서 나오겠죠. 그죠? 그럼 요 시간만 Fourier transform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그림을 그릴 때는 sonogram으로 이제 나타내는 방법이 이제 이거죠. 자, 그래서 sonogram은 이 short-time Fourier transform을 이용해서 합니다. 여기, 요 분석하고자 하는 시간에 window를 취합니다. Window를 취한다는 건 뭐냐면 요 시간 근처에 샘플만 이렇게 테이퍼링 시켜갖고 나머지는 다 0으로 만들고 테이퍼링 시키는 건 저번에 얘기했죠. 깁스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깁스 현상이 저번에 얘기했죠. 요렇게 신호가 있는데 갑자기 잘라버리면 어떻게 된다고 요게 요거만큼 뭡니까? 뭐가 생긴다고 그랬어요? 깁스 현상에서 distortion이 생긴다고 그러죠. 푸리에 분석할 때. 그래서 이걸 갖다 항상 끝점을 갖다가 0으로 딱 만들어줘야 된다고 그러죠. 깁스 현상을 막기 위해서. 그래서 예, 우리가 rectangular window를 취하면 좋겠지만 이러면 깁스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tapering smooth하게 0으로 떨어지게끔 이렇게 window를 취합니다. 가장 나쁜 window가 이렇게 rectangular window 취하는 게 가장 나쁜 거예요. 깁스 현상이 생겨서 노이즈가 스펙트럼 분석에서 노이즈가 많이 생긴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그 window 했던 그 window를 그대로 씁니다. 우리 필터 설계할 때. 뭐가 있었어요? Hamming window, Hanning window, 뭐 이런 거 그대로 써요. 그 다음에 뭐 가장 나쁘게 분석할 때는 뭐 노이즈가 생겨도 뭐 조금 나빠져도 괜찮다. 그다음에 다루기가 쉬우니까 rectangular window를 써도 그렇게 뭐 쓰는 사람도 있기는 있습니다. 자, 이런 window를 이제 씁니다. 자, 그러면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제 이래 놓고 요 T1 시간에서 값을 취했죠. 요 근처에 대해서만 신호를 취했죠. 그리고 여기 뭘 적용합니까? Fourier transform을 적용해요. 그러면 여기에 요 시간, 요 T1 시간에서 스펙 주파수가 많이 크게 있는 값들을 찍을 수 있겠죠. F1 주파수가 있고 F2가 있고 F3가 있더라. 자, 그 다음에 요걸 window를 갖다 조금 shift 시킵니다. 그래서 사람 목소리 같으면 사람 목소리는 이 스펙트럼이 바뀌는 게 보통 한 10ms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요 신호가 한 10ms 정상 상태에 있어요. 10ms. 그 다음에 10ms 정도 되면 이 주파수가 이 값이 안 바뀌고 그래서 이렇게 smooth하게 이렇게 바뀐다 이거죠. 갑자기 확 바뀌지 않습니다. 한 10ms 정도 정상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window를 갖다가 10ms씩 옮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다음 T2 시간이 10ms 정도 되는 다시 새로운 window를 취합니다. 요렇게 T2. 그래갖고 여기서 다시 T2에서 또 Fourier transform 해갖고 또 새로운 주파수를 계산할 수 있겠죠. 그래요. 그 다음에 또 10ms shift 시킵니다. 그래갖고 또 여기서 또 구할 수 있겠죠. 예. 그래갖고 이 쭉 나온 걸 갖다가 나중에 뭡니까? 이게 이제 잘게 돼 있으니까 이것들을 궤적을 쭉 보게 되면 아까 요것처럼 sonogram이 나오겠죠. 예, sonogram 이렇게 하는 거예요. Short-time Fourier transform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short-time Fourier transform을 하게 되면 아까 뭡니까? 이거 shift 시키는 게 다 뭐예요? 요 안에 포함된 주파수가 높은 주파수도 있을 거고 낮은 주파수도 있겠죠. 그죠? 아까 얘기했죠. 높은 주파수일 때는 뭐예요? Window를 작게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낮은 주파수일 때는 window를 길게 잡아야 되죠. 여기서 그게 적용이 되냐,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낮은 주파수에서는 굉장히 불리하죠. 높은 주파수는 괜찮죠. 그래서 wavelet transform 아까 얘기했죠. Decimation을 계속 쓰게 되니까 낮은 주파수는 길게 잡고 window 길이를, 그 다음에 높은 주파수는 window 길이를 짧게 잡고 하고 자동적으로 이루어지잖아요. 그죠? Decimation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wavelet transform은 주파수에 대해서도 분석을 잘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느 시간에서 뭔가 발생했다는 시간에 대해서도 동시에 두 개를 절충했다고 보시면 돼요. 절충. Compromise를 한 거예요. 두 개를 동시에 찾아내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번에 얘기했죠. 이 wavelet transform은 우리 영상 압축이나 음성 압축 이런 데도 쓰고 있지만 특히 진단에서 많이 쓴다고 그러죠. 진단. 그래서 특히 진단 쪽이 중요한데 우리 기계공단이잖아요. 여기. 기계공단에서는 뭔가 이 모타 같은 데 있는 데서 막 그 모타 같은 거 기계 장치가 돌아가면서 뭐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막 신호들이 갑자기 이렇게 돌아가다가 뭐가 팍 잘못되면, 그죠? 뭐 이런 식으로 펄스성의 뭐가 출력이 나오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되면 Fourier transform을 하게 되면 이거 절대 못 찾아내. 갑자기 팍 변하는 거. 그런데 이건 아까 뭡니까? Wavelet transform을 하게 되면 뭡니까? 아까 시간 축상에서도 accuracy가 있고 주파수상에도 accuracy가 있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우리가 wavelet transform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갑자기 뭐가 신호가 나타나다가 갑자기 팍 바뀐 거, 주파수도 바뀌고 시간 축상에서 뭐 변화된 거, 이것도 이 wavelet transform을 하게 되면 찾아낼 수가 있대. 그래서 고장 진단 있는 거 할 때 wavelet transform을 쓰지 Fourier transform을 써가지고 불가능하다 이거죠. 자, 그래서 wavelet transform이 나오게 된 계기는 바로 요겁니다. 시간 축상에서도 내가 정도 좀 정확하게 찾아내고 주파수의 그 정확도도 조금 살리면서 시간 축상에서의 그 accuracy를 좀 살리자 하고 나온 방법이 바로 wavelet transform이라는 겁니다.